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새해 첫날이어서 냠냠냠냠 밥을 먹을 거예요. 떡국밥. 근데 밥은 없어. <laughs> 자, 고명을 꾸며, 꾸며볼 거예요. 우리 집, 우리 집, 음, 우리 집에 있는 지붕 만들 거야. 굴뚝. 우리 집 굴뚝도. 어, 창문이 되겠다. 창문, 우리 집 창문. 그냥 맛있게 꾸밀 거야.
음. 아빠도 해드릴까?
응? 내가 해줄게.
그래.
우리 같이 하자.
그래.
아빠가. 와.
아빠.
아빠가 사랑이 듬뿍 듬뿍 들어오네.
우유.
Shake it, shake it.
또?
자, 이제 맛있게 먹을까요?
이, 이것도 넣어. 와우, 아빠 거.
아빠가 <laughs> 나물 올려주는 거야?
어, 맛있게. 엄마도 넣어줄까?
응, 아니, 엄마는 괜찮아.
그래?
응.
숑. 너, 어, 이것도. 와, 이 정도는 된 것 같아.
응.
우이! 다시 올려. 아빠 것도, 아빠 건 제일 맛있어. 엄마 것도 맛있게 하면 더 좋을 텐데.
자, 이제 잘 먹을까요?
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아, 기도하고 기도하고. 날마다 우리에게 양식을 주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나 우리를 이걸 주시는
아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때 없어진 것들하고 금지되는 것들 한번 봐보려고. 궁금하니.
음.
여러분, 여러분도 떡국 맛있게 먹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유! 이렇게 할 거야, 이것도. <laughs>